자, 요번에는 the 플러스 비교급, the 플러스 비교급인데요. 요거 일단 해석은 뭐뭐 하면 할수록, 자, 그러니까 여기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. 근데 원래 영어는 주어부터 시작하잖아. 근데 이거는 the 플러스 비교급, the 플러스 비교급이 부르는 이유는 요거는 주어보다 비교급이 먼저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이 구문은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 비교급을 보고 나서 뒤쪽에 주어 동사를 여러분이 또 생각해 봐야 돼. 그래서 얘가 주어 동사, 그 다음에 wait이 주어가 아니야. 이거는 이렇게 합쳐진 거예요. 그러니까 동사를 찾으면 돼. 영어는 언제나. 동사를 찾으면 그 앞이 주어거든. 그래서 the more you eat, 자, 더 많이, 더 많이 너가 먹으면 먹을수록 더 많은 살을 너는 찔 것이다. 이렇게. 그래서 그냥 more에서 끊으면 안 돼. wait이 주어라 그러면 안 돼. 얘가 주어야. 자, 요거 if the weather is worse, I feel more depressed. 자, 날씨가 더 안 좋으면 나는 더 우울하게 느껴요. 자, 그러면 요거를 날씨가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더 우울해진다. 난 더 우울하게 느낀다. 그러니까 the worse the weather is, the more depressed I feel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그러니까 more depressed는 지금 합쳐져 있는 거야, 이렇게. 자, when you give more, you feel happier. 너가 더 많이 주면 줄수록 너는 더 행복하게 느낀다. 그러니까 the more, 자, 참 the가 꼭 붙어야 된다. The가 the more you give, the happier you feel. 요렇게 풀어주면 되겠어요.